안녕하세요. 한국펠트협회 펠트하우스입니다. 오늘은 라미네이팅 원단 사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라미네이트 원단은 앞뒷면이 있기 때문에 잘 구분하셔서 사용하셔야 합니다. 광택이 있는 부분이 앞면이시고요. 광택이 없는 부분이 뒷면입니다. 광택이 있는 부분이 위쪽으로 올라오도록 각 그림에 맞게 필름을 올려줍니다. 필름 윗부분에 얇은 원단을 덮어준 뒤 충분히 예열된 다리미로 약 20-30초간 다려줍니다. 다림질을 하실 때에는 모서리 부분을 중심으로 신경 써서 다려줍니다. 다림질이 끝난 후에는 만졌을 때 온기가 전혀 없을 정도로 열을 완벽히 식혀줍니다. 열이 완전히 식은 후에는 모서리 부분을 잡고 필름을 한 번에 떼어냅니다. 코팅하지 않은 원단과 코팅한 원단의 차이입니다. 코팅한 원단은 이렇게 표면에 광택이 생기시는데요. 코팅을 함으로써 생활 방수나 부풀 오염 등이 방지될 수 있습니다. 물도 전혀 흡수되지 않아 일반 펠트지보다는 좀 더 오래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